네, 오늘 욥기 사십 장 우리 같이 읽었는데 어, 하나님의 뭐 두 번째 말씀이다, 뭐 변론이라고 하긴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먼저 음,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오늘 이십사 절, 사 절 가운데 일 절부터 오 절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사십, 삼십구 장에서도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 이제 두 번째 말씀을 하기 시작하는데 뭐라고 시작하시냐면, 욥에게 한번 네가 입이 있으면 얘기 좀 해봐라. 음, 그 앞에는 하나님께서 그 자연 만물 그런 현상에 대해서 쭉 나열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거 할 때, 그런 거 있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라고 이렇게 물으시면서 오늘은 어, 첫 번째 한번 얘기를 해봐라. 어, 그러니까 욥이 대답을 해요, 못해요? 못하죠, 당연히. 어, 자신은 무지합니다. 어, 내가 잘못했습니다. 답변을 못하겠다고 하죠. 예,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욥이요 그동안 어, 세 친구들 그리고 마지막 엘리후까지 이렇게 보면은요, 그들이 얘기하면 욥이 바로 뭐합니까? 반박하잖아요. 그래서 변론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 친구들 앞에서는 그냥 그렇게 아주 장황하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 그게 무슨 얘기겠어요? 너희들은 틀리고 내가 맞다는 거 아니겠어요? 너희들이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그건 사실이 아니고 어, 진짜 사실은 이렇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친구들과 이야기하면서 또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 욥이요, 내가 만약에 하나님 앞에 변론할 기회만 주어진다면 자신은 하나님 앞에 자신 있게 답변할 수 있다, 대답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막상 하나님을 만나니까 하나님이 묻는 거에 아무런 답변을 못하고 있다는 거죠. 어, 내가 얼마나 어, 무지했는지, 얼마나 연약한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 앞에 얼마나 교만했는지, 그 뒤에 하나님께서 또 그 얘기를 하시거든요. 음? 그거에 대해서 고백을 하고 있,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욥의 모습이요, 바로 연약한 인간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는 거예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요, 욥, 욥도 그랬잖아요. 하나님 만나기 전에, 하나님과 대화하기 전에 음, 나 자신을 고치려고 노력하고 나 자신을 고치려고 애쓰기보다는 하나님을 고치려고 할 때가 자주 있다는 거예요. 어, 무슨 얘기냐? 우리 마음 가운데 일어나는 원망, 어, 혹은 불평, 그런 마음 가운데 한번 숨어있는 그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라는, 보시라는 거죠. 거기에는요, 왜 불평을 하고 있냐, 왜 원망을 하고 있냐, 그 이면에는 하나님께서 무언가 잘못하고 계시는 거 아닌가. 어, 만약에 하나님이 제대로 한 거라면 내가 불평할 이유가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제대로 한 거라면 내가 원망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불평과 원망 그 이면에는요, 나는 맞고 하나님은 틀리지 않나, 아니 나는 맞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실수하시는 것은 아닌가, 어? 하나님께서 좀 착각하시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런 원망을 가지고 그런 불평을 하게 된다는 거죠.
욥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왜 그렇게 많은 말들을 쏟아냈겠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뭔가 좀 잘못하고 계신 건 아닐까? 어, 내 모습이 이런데? 어, 나는 고칠 점이 없을 것 같은데? 잘 살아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이 뭔가 실수하는 것은 아닐까? 라는 생각 때문에 그런 불평, 그런 원망, 그런 것들이 욥 가운데 나오게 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 과연 인간이 하나님을 고칠 수 있겠냐는 거예요. 음, 그럴 수 없죠. 어, 오늘 말씀 이 절을 보면요, 뭐라고 표현되어 있냐면 전능자라고 얘기해요. 전능. 그리고 이 절 보세요. 트집 잡는 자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욥한, 욥한테. 음, 트집을 왜 잡아요? 하나님 잘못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음, 그, 사, 그 사람이 전능자에게 어떻게 뭘 말을 하겠습니까? 전능자라는 것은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라는 거잖아요. 음, 이 욥과 하나님과의 대화, 뭐 욥이 대답도 못했죠. 어, 잘못했다고 어, 고개를 숙이긴 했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요, 이 사실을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음, 우리는 나를 고쳐야지 하나님을 고치려 해서는 안 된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요, 육 절에서 십사 절인데 하나님께서 다시 이제 폭풍우 가운데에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욥이 의롭다 하는 모습, 어, 그리고 하나님을 판단하려는 모습을요, 꾸짖는 내용이거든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내용이. 근데 이것을 통해서요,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면, 앞에 하나님께서 설명하시는 것도 그렇고, 설명이라는 표현이 그렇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도 그렇고, 오늘 욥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도, 이 욥이요, 왜 하나님을 만나고 싶었겠어요? 지금 내가 이렇게 겪고 있는 것들, 어, 도대체 내가 이 친구들한테도 이야기를 하고 있고, 내 삶을 돌아봐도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려고 애썼고, 음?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려고 애썼음에도 불구하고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왔나? 그것, 그것이 너무나 궁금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께서 아, 그 문제에 대해서 어, 내가 아파하는 문제, 음, 지금 의롭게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는 고난에 대한 그 문제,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야기해 주실 거라고 기대했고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제 말씀도 그렇고 오늘 말씀도 그렇고요, 하나님께서는 욥이 왜 고난을 당하고 있는지 어, 그런 설명을 하지 않고 그냥 다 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신 것들, 그리고 다스리는 것들, 그런 내용들만 쭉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님이 창조하신 내일 말씀에도 이어지지만 오늘 말씀에서는 베헤못이라는 그 짐승 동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 네가 뭐 이거에 대해서 뭐 아느냐, 사람들이 뭐 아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내일 말씀은 리워야단에 대한 얘기들을 쭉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욥이 궁금한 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답을 해주시는 거예요? 안 해주시는 거예요? 안 해주고 계신 거예요. 안 해주고 계시다는 거죠. 이 말씀을 통해서요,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무슨 설명이냐?
하나님은 어, 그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에게 어떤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 주어지는 게 아니라 일방적으로 선포되어진다는 거예요. 음. 물론 우리는요, 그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도 있고 받지 않을 수도 있는 자유의지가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요, 그 선포되어졌을 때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에게는 생명이 주어지고 하나님의 선, 하나님이 선포한 말씀에 받, 받, 받아들이지 않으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누리지 못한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하나님이 선포하시는 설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는 말씀 앞에서만큼은 우리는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일 절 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음. 예수님께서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어떻게 하셨을 것 같아요? 음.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어떤 말씀을 하세요. 설명이 아니라 선포를 하신단 말이에요. 그럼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겠냐는 거예요. 아니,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어떻게 해요? 순종했단 말이에요. 어, 왜 이래야 되는지 설명해 주세요. 왜 이렇게 해야 되는 건지 알려주세요. 가 아니라 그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들려지는 말씀대로 하나님, 예수님은 뭐 했다고요? 순종했단 말이에요. 그리고요, 가만히 보면요, 성경에 나와 있는 신앙의 위인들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는 어떻게 해요? 순종했다는 거죠. 순종. 우리도요, 물론 궁금하죠. 왜 하나님께서 이러한 일들을 하고 계시는지, 왜 하나님께서 이러한 말들을, 어, 이러한 일들을 나에게 이야기하시는지 궁금하죠. 음, 그러나 일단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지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선포하셨다면 우리가 행해야 될 첫 번째 행동은 뭐냐면 일단 뭐 하는 거예요? 순종하고 보는 거예요. 순종하고. 그러면 그 뒤에 하나님께서 그 순종에 대한 이유, 순종에 대한 결과로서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보여주신다는 거죠. 어, 욥도 그랬다는 거예요. 욥도. 음, 설명해 주지 않으세요. 설명해 주지 않아요. 그저 하나님이 하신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선포하고, 어, 어, 그리고 나서 나중에서 이제 나중에 사십이 장 가면 하나님께서 물론 정확하게 이야기하지 않으세요. 우리는 이 욥기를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욥에게 왜 이런 시련을 주셨는지 나오지만 욥은요, 끝까지 그 이유에 대해서는 듣지 않고 다시 한번 회복의 역사를 경험합니다. 음, 물론 이런 차이는 있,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귀에 들려질 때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아멘으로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오늘 하나님이 욥에게 말씀하시는 그 내용들을 통해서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십오 절부터 보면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쭉 내용을 보면 베헤못이라는 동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설명을 해주세요.
뭐 이 설명을 보면 육지에서도 생활하고 물에서도 생활하고 또 뭐 생김새로 보면은 하마 아니면 뭐 코끼리로 보기도 하고 또 멸종된 공룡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이 뭐 현실 가운데 존재하지 않는 또 생명체로 보기도 해요. 어찌됐건 무슨 동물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뭐 많은 사람들이 뭐 하마 아니겠느냐, 아마 여러분 성경책에도 하마라고 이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정말 알지 못하는 생명체에 대한 그 설명을 하나님께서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쭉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미리 말씀드리면 내일은요, 리워야단에 대한 얘기가 나오거든요. 리워야단. 음. 네요. 사십일 장이에요. 삼십사 절, 그 삼십사 절 전체가 다 리워야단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음. 이것을 통해서요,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이거라는 거예요. 뭐냐면 하나님은요, 그 하나님께서 모든 것, 뭐 지금 욥에게도 이야기하는 거지 않습니까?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단 말이에요. 어. 그런데 만드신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거 하나하나에 깊은 관심을 갖고 계시다는 거예요. 음. 베헤못이라는 동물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는데 그 예, 그 내용에 대해서 십 절에 걸쳐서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쭉 설명을 하고요. 또 내일 말씀이지만 리워야단은요, 자그마치 삼십사 절에, 삼십사 절을 할애해서요, 그 동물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음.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요, 그 자체만으로 만족하시는 분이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하나 살펴보시고 지키시고 또 그 짐승에 대해서, 그 창조물에 대해서 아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어, 대충 아는 게 아니라 깊이 있게 아시는 분이라는 거죠. 당연하죠. 본인이 만들었으니까. 어, 만약요, 이러한 사실이 맞다면요, 이런 뭐 지금 오늘 말씀에 베헤못이 나오고 내일 말씀에는 리워야단이라는 정말 듣도 보도 못한 그런 동물들이, 동물이 나오지만 우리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요. 인간은요, 하나님의 창조물 중 유일하게 누굴 닮아, 누구의 형상으로 만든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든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면요, 우리 인간에 대한 관심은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베헤못, 내일, 내일 말씀에 나오는 리워야단, 그거에 비할 때겠냐는 거예요. 리워야단이라는 그 동물 삼십사 절에 걸쳐서 설명을 했지만 우리 인간에게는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관심을 가, 갖고 우리에게 얼마나 깊은 사랑을 또, 어, 갖고 계시는지 뭘 주신 거예요?
예, 삼십구 권의 성경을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러니까요, 우리가 이 창조물을 통해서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게 뭐냐면요, 한낱 미물, 아니 미물도 아니죠. 베헤못과 리워야단 같은 경우는 지금도 이게 도대체 뭔가 궁금해하는 동물이니까 이런 동물에게까지도 하나님은 지대한 관심을 갖고 계시고 그들이 어떻게 생활하는지, 그들의 그 생활 그 반경이라든지 뭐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 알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키시단 말이에요. 어, 그리고 보호하신단 말이에요. 그들을, 그들의 삶을 주장해, 주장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바꿔 생각하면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관심을 갖고 계시겠냐는 거예요. 어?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계시겠냐는 거예요. 물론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욥과 같은 아픔, 네? 이런 고난, 이런 문제들이 다가오긴 하지만 만약에요, 이 사실을 우리가 믿는다면 베헤못이라는 동물, 리워야단이라는 동물, 아니 천지 창조물을 하나님께서 창조물을 얼마나 관심 있게 살펴보시는지를 우리가 믿는다면 어, 우리가요 낙심할 이유가 있겠냐는 거예요. 어? 우리가 실망할 이유가 있겠냐는 거예요. 왜? 우리는 그 짐승들보다 더 깊은 관심을 갖고 계시고 심지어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를 내어주시기까지 하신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시잖아요. 음. 오늘 이 베헤못이라는 동물을 통해서요, 우리에게까지요 그 말씀이 연결되었으면 좋겠어요. 음. 한낱 창조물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관심을 갖고 계신데 우리는 얼마나 큰 관심을 갖고 계실까? 그래, 내가 낙심할 이유가 없지, 내가 회의에 빠질 이유가 없지. 우리의 생각을 바꾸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을 고치려는 게 아니라 누굴 고쳐야 된다고요? 나를 고쳐야 되는 거예요. 나의 생각을 고치고요, 음? 나의 마음을 고치고요, 나의 행동을 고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고 계신지 그것을 깨닫고 또 그 깨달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요 기쁘고 감사함으로, 낙심이 아니라 절망이 아니라 회의, 회의가 아니라 좌절이 아니라, 네, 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 정말 우리도 욥과 같은 생각을 어, 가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건 아닌 것 같은데요. 어, 하나님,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하며 나를 고치기보다 하나님이 잘못됐을 거라고, 하나님이 좀 고쳐주시면 안 되겠느냐고 이렇게 되물을 때가 있음을 솔직하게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바꾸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바꿔주려고, 나를 고치려고 애쓰고 노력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이 베헤못이라는 동물, 리워야단이라는 동물, 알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깊은 관심을 갖고 계시고 그들의 모든 것들을 주장하신다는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 인간은 정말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우리 인간은 얼마나 관심을 갖고 계실까, 그 말씀까지 가게 됩니다. 하나님, 그 사실을 믿게 하여 주시고 그 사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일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 하나님이 돌보고 계시다는 것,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것, 하나님께서 모든 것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절망이 아니라 낙심이 아니라 희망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의